정청래가 민주당 대표가 됐다고요? 근데 지금 모두가 주목하는 건 김. 경제만큼은 김동연. 이 사람 부총리 출신입니다. 데이터로 말하고 숫자로 정리하죠. 이재명, 사이다. 정청래, 고추냉이. 그런데 김동연은 무맛 같지만 뒤끝은 짠. 실용주의 끝판왕. 민주당 내부에선 지금 속닥속닥. 이재명 다음은 정청래 아니고 김동연 가야지. 중도표, 경제표, 수도권표까지 다 빨아들이는 중. 그런데 문제는 뭐다? 존재감. 싸우지 않고 이기는 정치가 통할까? 조용한 승부사 vs 마이크 잡는 사이다. 그래서 지금 민주당은 정청래 vs 김동연. 리더십 대난투. 마지막 질문. 말 잘하는 정청래냐? 일 잘하는 김동연이냐? 이 대결 국민이 선택합니다.